네. 하이짜. 아빠 여기 봐봐.
오, 누에다, 누에.
왜요?
어.
누에가 왜?
우와. 자, 차, 차, 터, 터, 터. 이따 여기 어떻게 올라오니? 큰일 났구나. <laughs> 우리 뭔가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왜 벌써 힘들지? 아빠 힘들지?
힘들지.
엄마 좀 쉬자! 물도 못 먹고.
가자 이제.
아니! 방금 왔어!
나 저기 내려가고 있을게.
배고파.
날씬해진다, 너네가 점점. 되게 날씬해지고 있어. 야, 뭐라고? 아, 안 들려, 뭐라고?
배고프다. 배고파.
아니, 계단이 끝이 없는데?
엄마 천천히 가!
또 있다고? 빨리 엄마 뛴다! 빨리!
아, 씨!
희주야, 뛰어!
지금 다리가 너무 아파. 이쪽 아니야?
여기 경사가 너무 심해, 희주야.
여기로 가는 거 아니지?
자, 올라가세요.
응.
맞아, 맞아.
이렇게 늦게 왔어! 우리 천천히 왔어.
도착이다.
우리도 천천히 왔어.
이제 시작.
엄마,
물이다. 엄마 물이다.
저거 뭐야?
이거 잔다고? 뭔데? 엄마가 매일 먹는 안 먹어.
허브티. 이주야, 이거 먹어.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아빠가 왜 맛있어?
여기 힘들 때 먹으면 완전 꿀물이야.
맞아. 완전 맛있어.
이제 내려가자.
응? 아니, 좀 쉬었다가 가자고 했잖아.
빨리 와. 엄마가 시합하자 그랬어.
어, 시합? 아, 엄마 먼저 갔어. 시합하자고 하니까 준비하고.
우리는 지름길로 간다. 우리가 먼저 도착해서 쉬고 있자, 우리 먼저.
뭘까?
응.
근데 우리가 먼저 못 도착하면?
응. 여기 위에서 아까 우리 막 걸어왔던 데잖아. 저기 희야랑 엄마 지나간다.
어? 불러볼까?
아니야, 부르지 마.
어, 부르고 싶어. 우리 그럼 빨리 가자.
엄마 전화 온다. 지가 하고 있지. 너무 힘들다.
엄마 다리 아파. 좀만 쉬다 가자.
아, 우리 거기 지났지. 우리 이미 지났지, 거기는. 그래.
힘들어.
희주야, 빨리. 엄마 거의 다 왔어, 빨리. 우리 이제 요 앞에가 차 있는데야.
우리 집 어디냐?
우리 차 여기 있잖아. 전화 왔다. 우리 이제 차 여기 있는데 있지. 차 걸어가고 있지. 아, 뭐야, 너네 어딘데? 희주야, 다시 일로 와봐. 다시 일로 와봐, 희주야. 지양산 슈퍼 있는데?
여긴데?
우린 이미 와가지고 차로 걸어가고 있었지. 차 앞에서 그 고양이랑 놀고 있었지. 뭐야, 저기 오네. 에이, 희야, 늦게 왔네.
그럼 1등이네. 우리가 이긴 거네.
1등은 우리!
<laughs>
가서 펀치해.